한밤중에 전화를 받은 여자, 미래에서 온 전화로 자신의 죽음을 예고받는데 남편과 친구 중 누구를 믿어야 되는 걸까요?
자기야, 누구랑 통화했어? 주영이는 위험하니까 제발 내 말 좀 들어.
혹시 너한테 쌍둥이 형 있어?
누구한테 들었어?
왜 지금까지 나한테 말 안 했어?
내 형은 조현병을 앓고 있는 미치광이야. 화재로 나 대신 죽었고 이후로 현실을 부정했어. 그래서 말 못했던 거야.
나 몰래 보험도 가입했던데?
후배가 보험한다길래 도와준 것뿐이야.
그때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들리고
내가 보고 올게. 여기서 움직이지 마.
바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오는데
민지야, 지금 1시쯤일 거야. 아래층에서 큰 소리가 날 텐데 절대 나를 내려가게 하지 마.
여보 가지 마.
떨어뜨린 핸드폰을 발견하게 되고
이게 뭐야? 주영이가 커튼 뒤에 있어? 김주영, 나와.
생각보다 빨리 들켰네. 그 소리 내가 낸 거야. 널 지켜주려고.
왜 이런 짓을 해? 남편이 말해줬어. 너 다중인격이라고. 어떤 게 진짜 모습이야?
네가 떠날까봐 말 못했어. 넌 내 유일한 친구잖아.
그럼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봐.
고등학교 때 납치당했어. 그놈이 변태라 나에게 이상한 옷을 입히고 괴롭혔어. 이후에 충격으로 기억을 잃었던 거야.
이 말이 사실일까?
남편이 돌아왔어. 민지야, 빨리 나가자.
문을 잠그더니 다급해진 여자는
민지야, 네 남편한테 냄새가 나. 날 납치했던 변태와 같은 냄새야. 그리고 쌍둥이 형 안 죽었어. 네 옆에 있는 남편이 그 형이야.
앞으로 아무도 안 믿을 거야.
나갔던 남편이 다시 돌아오고
자기야, 어딨어?
조용히 하고 빨리 내려가. 빨리.
그때 전화가 걸려오는데
내 말 잘 들어. 지금 같이 있는 사람 주영이 아니고 쌍둥이 언니야. 걔가 납치범이고 널 죽일 거야.
가까이 오지 마. 너도 쌍둥이 자매라며?
맞아. 언니는 5년 전에 살해당했어. 내가 언니로 가장해서 범인을 찾는 중이야. 못 믿겠으면 언니랑 찍은 사진 보여줄게.
그때 전화가 다시 오는데
지금 네 사망 시간이 또 바뀌었어.
결국 여자는 창밖으로 뛰어내려 어둠 속의 별장을 찾으러 갑니다. 통화 내용을 곰곰이 되짚어보는 그때 전화가 오고
주영이 언니가 죽었대.
무슨 소리야? 언니가 없는데?
쌍둥이 자매라고 사진까지 봤어.
너 왜 그래? 기억을 잃었어? 우리 셋 다 외동이야. 주영이는 널 해치지 않아. 남편을 조심해.
남편도 주영이도 쌍둥이가 아니야. 난 얘네들에 대해서 왜 아는 게 없어? 지난 5년 동안의 기억이 전혀 안 나.
민지야, 어디 있어? 문 열어주면 모든 걸 다 말해줄게.
또 다시 전화가 오는데
민지야, 내 현재 시간은 5년 전이야. 지금 누군가 나를 쫓고 있어. 내가 죽는다면 범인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.
내 남편은 이미 5년 전에 죽었어.
그게 무슨 말이야? 네 남편 여기 있잖아.
남편이 죽었으니 지금 내가 쫓기고 있는 거겠지? 대체 넌 누구야?
자기야, 그 전화들에 속지 마. 너 혼자 안에 있으면 위험해. 제발 정신 차려.
또 전화가 오고
나비 문신 한 사람을 조심해.
그 사람이 왜?
그놈이 범인이고 널 죽일 거야.
나비문신이 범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?
내 현재 시간은 5년 전이야. 시간이 없어. 범인이 가까이에 있어. 부디 꼭 살아남아.
나비문신?
회상.
아, 오늘 너무 덥다. 넌 이렇게 더운데 왜 두꺼운 옷을 입어?
몸이 좀 안 좋아.
그래도 오늘 같은 날씨엔 좀 벗어도 될 것 같아.
괜찮아.
내가 벗겨줄까? 어? 너 언제 문신했어? 어깨에 나비 문신이 있는지 몰랐네? 그래, 알았다. 주영이구나. 네가 날 죽이려는 범인이었어?
또 전화가 오고
민지야, 너 지금 너무 위험해.
왜? 네 현재 시간도 5년 전이고 누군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고?
너 그걸 어떻게 알았어?
이 말 듣는 게 세 번째야. 5년 전에 너희들과 통화했어. 거기에 있는 너희는 대체 누구야?
3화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